아, 저때 소라미 안 갔지?
저 어딘데요? 가은, 아, 뭐, 못 갔어요.
가은이 있었는데?
나 뭔, 어, 너야, 너야. 어, 나 있네! 오빠, 나 있잖아요. 나 있잖아요, 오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둘이 마지막 하이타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저거 수지, 수지 영상인가, 저거?
네,
잘 찍네, 수지. <laughs> 저놈의 짠은.
왜, 왜 그래? 얘가 많이 무서워하는 애라서 그랬어요.
언니 뭐예요?
헬륨, 헬륨. 아, 마실, 마실라고요, 언니. 부럽다. 아.
됐나?
반 이상 마셔요, 반 이상. 반. 반, 반. 삼켜야 돼.
이제 된 것 같아.
마셔야 할 것 같아.
아니, 완전 많이 먹어야 돼.
다 마셔.
아니야.
가스통 어디 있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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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번 제대로겠다.
안녕하세요. 어? 뭐야, 언닌데?
됐다, 됐다. 삼켜, 삼켜.
어, 나 삼켜. 됐어, 됐어. 됐어?
아니.
누가 일부러 불렀다.
야, 뜻밖의 재능 발견.
네? 아, 안 돼.
어? 왜?
이거 헬륨가스 아니다.
아니지, 이거. 야, 누구?
아, 뭐야.
이산화탄소 먹었어.
숨결 마셨어, 숨결.
최근 노래.
완전 최근 거야?
아니, 완전 최근은 아니고.
노래가
사피. 사피.
시작을 조용히 하세요. 네. 시작할게요.
정답.
뭐야?
최백호 낭만에 대하여. 최백호 낭만에 대하여.
아, 맞아.
정답. 변진섭 그녀를 만나기 백 미터.
아, 아니야, 아니야. 틀렸어, 틀렸어. 그건 가사 중에 하나예요. 가사 중에 하나예요.
아, 오빠 변진섭이래요.
그러니까 제목이.
누가 청바지를 혹시 너 정답! 정답!
오!
오!
사! 삼!
어.
이! 일!
정답! 청바지가 쓰는 여자. 이거는 제목은 희망사항이에요.
아, 알았는데.
청바지는 가사에 있는 거야, 가사에.
오!
맞았어? 맞은지도 몰라. 맞은지도 몰라.
이번에 할 거는 대부분 이천 년대나 이천십 년대, 가끔 이제 구십 년대, 십팔 년, 십칠 년.
이천 년대.
다시 할게요.
좀 더. 정답!
아, 아 잠깐만. 아, 노래 잘못 들었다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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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맞춰보라고 해요.
유진아, 그래서 뭐야? 정답 뭐야?
아니, 나 손담비에 미쳤은 줄 알았어.
아니야. 아, 죄송해요. 다시 틀게요. 죄송해요.
사랑을.
정답, 정답, 정답.
빨리 빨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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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아이콘 사랑을 했다.
맞아요. 잠깐만. 다시 가수는 다시 말해봐.
아!
오, 그치.
아이콘이라고 했잖아.
아, 다시 말해봐, 가수로.
그대로 가.
야, 선배님 불러, 선배님! 아이콘.
너 아이콘이라 그랬어.
정답! 아,
오!
으르렁, 으르렁 아니야? 블랙핑크!
어, 가수 제목, 제목.
오, 사, 삼, 이, 일,
땡! 앉아, 앉아, 일단 앉아, 앉아.
정답! 정답! 블랙핑크의 뚜잇 뚜잇 뚜.
진이 언니, 진이 언니.
진이, 진이.
블랙핑크.
블랙핑크의 블랙핑크의 뚜루뚜루.
어? 뚜루뚜루 정답.
유진아, 유진아, 유진아.
너, 너, 너.
아,
어.
좀 앉아, 앉아.
그리고 뚜두 뚜두예요. 뚜두두. 자, 다음 거 가요.
정답!
낮았으니까 진이 일단 나.
진이 언니 가장.
아이유.
모른다.
오. 아, 잠깐 앉아봐, 앉아봐, 앉아. 너 할 테니까 앉아봐.
정답! 아이유 밤편지!
정답.
춤 안 춘다며.
자, 나오지 말고.
알겠어.
어! 나 이거 알아야 돼. 아, 내가 나왔었어야 돼.
조용.
해주실래요?
아,
나, 나, 정리.
이거 비육일리 아니야, 비육일리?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정답. 마지막이에요.
너무 귀여워.
나 한 문제 맞추고 싶어. 정답! 헤이즈의 비가 비가 오고 그래서 비가 비가 와도 김은지!
김범.
틀렸어! 김은지! 김은지!
너
헤이즈의 비도 오고 그래서 그래.
시작할게요. 이천십팔 년도 노래들 나올 거예요. 어, 자.
레드벨벳의 빨간 맛.
자, 그 다음 노래 바로 갈게요.
언니 이거 이거 나갔다.
아직 없어요, 없어. 다시.
제목이 기억이 안 나.
골, 골,
저요. 아, 이거 진짜. 선미의 가시나.
자, 정답.
야, 너무 너무 잘 친다.
긴장하셔야 돼요.
어, 아, 이거 이거.
정답 외쳐야지.
방탄소년단의 디엔에이.
야, 문제 한 명이 더 중요해.
완지로.
어!
육 층입니다.
정답. 오, 사, 삼, 어, 이.
아이유 삐삐.
다 남자분들이 나온 만큼 되도록이면은 여자 아이돌 노래로 할게요. 조용.
정답! 정답! 우와! 어둠 속에
이게 제목을 노래 부르라고 어, 이번에 죄송한데 아이 여자 아이돌은 아니에요.
아, 저거
갑자기 죄송한데. 조용. 정답!
뭐야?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와, 정답!
이거 어떻게 알아?
어, 정답! 덕분아. 그래!
투애니원.
덕분아. 이거 알아요.
어떻게?
아, 정답! 시작.
아, 이거
정답!
오!
휘성.
오.
위드미.
사. 야, 그리고 제발 나오지 마. 어, 제발 나오지 마세요. 저 되게 힘들어요. 나오지 마세요. 자,
잠깐,
조용, 조용. 진영이 끝이에요. 진영이 기회 없어요.
왜?
없다 그랬잖아.
몰랐어, 몰랐어. 몰랐어, 몰랐어.
정답! 휘성.
휘성.
안 되나요?
정답. 나오지 말래. 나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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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다리 왜 그래, 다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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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정답! 박정현 꿈에.
어, 정답.
아재.
땡! 오, 사, 사.
캔에
캔의 내 생의 봄날.
아니!
다시, 다시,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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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다시 정확히 말해, 정확히 말해. 정확히 말해.
내 생의 봄날은.
정답. 지금 세 문제 했고, 아 잠깐만, 진영이 사 팀, 아, 저, 저 새끼 자리
나 사팀이야. 사팀이야 나.
삼, 사, 오 팀 한 문제씩 맞췄어요 지금. 아, 어. 자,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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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명곡 나오네. 명곡이야? 아! 어? 나! 사랑에 빠졌죠! 사랑에 빠졌죠! 사랑에 빠졌죠! 사랑에 빠졌죠! 사랑에 빠졌죠! 사랑에 빠졌죠!
정답, 정답,
주얼리, 주얼리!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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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박지훈 사랑에 빠졌어.
말한 거예요? 저 주얼리 사랑에 빠졌죠?
누구?
주얼리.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아니야!
정답.
뭐야?
잘 들으세요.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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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With fairy tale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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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근데 솔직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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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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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앉아. 어, 이거는 진짜 제발 제자리에 앉아서요. 제가 되게 힘들어요, 지금. 제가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 저는 잠깐 사담을 하자면 저는 이번 게임을 준비하면서 저는 가만히 있고 여러분들이 막 해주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laughs> 저 지금 땀나는 거 보이죠? 저 지금 나 앉아서 노래 맞추는데 지금 어, 앉아서 노래 맞추는데 이번 거는 정말 죄송한데 그냥 넘어갈게요. 아니, 내가 무서워서.
비디오 판독 나왔습니다. 저 여기 나왔어요, 비디오 판독.
아, 진영이야, 진영이. 비디오로 보면 너 말해, 너 뭔데?
내가 잘 빨랐다니까. 싸이 챔피언.
정답. 이거 끝낼게. 제가 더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아, 두 개다, 두 개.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준비 시작.
천천히. 아. 천천히, 천천히.
말린다, 말린다, 말린다. 심리전, 심리전.
안 되겠는데요.
돌려요.
아, 이 형이 유난히 못하는 거야.
너무, 너무 높아.
아, 막차 시간 다가온다.
나 이거 안 하면 안 돼?
아, 안 돼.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성공.
야, 다들 조용해.
어.
아, 아깝다, 아깝다.
물병이 문제였을 거예요.
예!
땅으로 땅으로. 제철아 물 좀 줘.
아니 아니요.
잠깐만요.
아유.
어렵네.
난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
아이고, 잘한다.
오, 빨라.
쉽지 않아.
자전거는 잘 타지만.
쉽지 않아.
수지 언니.
오! 왜 이렇게 빨라 얘네.
야! 안 돼!
어.
이거 우리 노하우.
아니야!
잘한다. 대충 할래?
오! 야, 잘한다!
가자, 가자, 가자.
아웃이야?
시작.
어, 빨리.
쉽지 않아.
아니, 빨리 먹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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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십오 초, 십오 초.
좋았어!
큰일 났다.
한 번에!
내가 봐줄게.
어. 시, 자 시작할게요.
네.
시작.
어 내가 탄 내가 타는 브랜드.
콜나고.
오케이.
뭐야?
어, 잘 발음 똑바로 해.
콜나고.
네. 우리가 자전거 타다가 마시는 거.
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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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물.
좋아.
내가 안 쓰는 카메라 브랜드.
후지 후지필름.
제일 잘 나가지만.
소니.
뭐야?
어 일본에서 나온 구동계 만드는 오케이.
시마노.
어, 우리 모임에서 결혼했는데 미케닉도 할 수 있는 친구. 자전거 다니고 있어.
전병준.
와, 설명 잘한다.
네, 끝났어.
아, 재밌다.
형 뭐 할래?
우리 타는 거 어, 엠티비 말고.
그래블?
아니 아니.
우리 gravel gravel 모임이야?
로드 자전거. 로드 바이크.
어.
어머머머.
아,
아, 아부터 나왔어, 아부터. 아.
야, 여자 싸움짱.
키리지.
어, 어. 어, 뭐야 저거. 오뎅 말고. 김밥 오뎅 말고. 아니, 김밥 오뎅 말고. 분식 분식. 빨간 거.
떡볶이.
어. 통과.
땡.
네.
다섯 다섯 문제.
시작.
내가 자주 입는 브랜드.
라파. 아, 아가타니야?
나.
라?
나를 한 글자로. 나를, 나를, 나를 한 글자로. 닉네임, 닉네임.
쿤.
어. 그리고 반미 말고 그 자주 모이는데 그 안양 거기 뭐야 강 저쪽 아, 양재천 쪽으로 가면 빠지는데
아, 이런 거 모르-
호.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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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선 그리고 어 엘리 누나가 좋아하는 거
잠선. 안양천 어. 어? 고양이?
아니 먹는 거 먹는 거 아니 아니 두 글자야.
떡볶이? 곱창.
오케이. 그리고 배고플 때 먹는 거 자전거 타다가 두 글자.
볶음.
그치.
우와. 어, 뭐야? 야. 오케이.
야, 우리가 일 등 하려면 저희보다 우리가 아까 너가 일곱 개만 손 적당히 쓰면서 당연히 화이팅!
자, 시작할게요. 시작.
어, 지금 G 어디 있는 거네? 지에스 거기 편의점 있는데 맞나?
어떡해?
아,
어? 어?
모르는
개굴 개굴 개굴.
그렇지.
뭐야?
야, 이제, 패, 이제 패스하면 안 돼.
남쪽에 있는 산.
감사합니다.
어?
땡 땡.
여섯 개, 여섯 개.
우리가 캐치하는 노란색.
카카오톡.
우리 대장 닉네임.
김주일.
닉네임.
닉네임.
아, 너덜.
겨울에 먹는 찐빵.
아, 왜 그렇게 해야 돼?
어, 진로 참이슬 처음처럼.
귀여워.
이 바지.
패스.
나랑 동갑! 나랑 동갑! 금개구리 말고!
장태훈.
말고! 여자!
정채연.
톡톡해! 톡톡해! 우리가 말고!
와우. 가민.
그렇죠. 땡! 땡!
네, 어, 여섯 개.
시작.
이게 뭐야?
휠 브랜드 이름. 요즘 많이 팔리는. 패스! 어, 우리랑 동갑인 남자 한 명.
최영민?
패스. 롯데월드 말고.
에버랜드. 어, 에버랜드 좀.
패스. 패스. 자전거 로드랑 엠티비 말고 많이 타, 영국에서 많이 타는 자전거. 뭔가 귀엽게 생겨갖고. 패스. 부각 뭐야? 부각에 가면 있는 정자 이름.
팔각정.
시작.
와, 어려워.
커피 만드는 사람. 우리 모일 때 스냅에서 정기 라이딩 할 때 모이는 곳.
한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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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커피도 마시고.
아, 라이트 브라이 오토스.
일본인데 부산에서 가까워. 자전거 타러.
대마도.
시작.
아, 이거 헬멧. 헬멧 브랜드 이름이에요.
레이저?
아니요, 많이 쓰는 거. 여자들이 무광 있고 하얀색 있고.
팔코너? 팔코너? 지로?
잘한다. 네. 이거 게임인데 오빠들이 막 하는 건데 총 게임이고 이거 다섯 글자. 망했어, 망했어. 어, 이거 지니 언니 닉네임. 지니 언니. 아, 지니 언니 닉네임.
모를 것 같아.
모를 어, 헤헤 하고.
영해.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그 어디 스카이웨이를 가는데 그 스카이웨이 어 하고 또 아니요, 이거 하고 또 하나 있어요.
아리랑.
높은 데를 어필한다고 하잖아요. 땡, 국악땡, 국악땡.
너 땡!
그리고 점수가 정말 차이가 안 나요. 일 등이 삼백구십 점이고 이 등이 삼백팔십 점이에요.
와! 몰아주기, 몰아주기, 몰아주기 한번 해.
일 등! 받아가, 기능 받아가. 기능 받아가. 자, 그리고 삼 위.
감사합니다.
하나씩 나눠 가지세요.
그래서 저희가 상향 상태 기류로 저희가 정했어요.
우리 여덟 문제. 어, 진짜요?
문제도 풀고 춤도 추고, 그러니까 나대면서 깝쳐가지고 저희가 이름을 주는 거예요.
싸움 잘해서 그거 아니야? 싸움 잘해서 마실까봐. 수고하셨습니다. 남자, 여자 각 한 명씩 최다 많이 번개를 참석하신 분한테 다 오만 원, 오만 원 해서 남자는 총 백여 회 번개 중에 오십칠 번 참석. 동우형. 저희가 백여 회 번개 중에 마흔여덟 번 참석.
반대 찍었네. 주세요.
자덕이야. 완전 자덕.
짱이다.
일단 저희 오늘 일정은 계획했던 일정은 다 여기까지 다 마무리를 했고요. 제일 고생 많이 한 동우 형, 그리고 소희 형, 그리고 저를 위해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여러분, 내년에도 같이 열심히 자전거 타도록 해요.
하여요, 하여요.
그래요.
어, 묶었어.
귀여워.
안녕.
깜짝이야. 나 때리는 줄 알았네.
조금만 좀 붙어주세요. 조금만 붙어주세요.
네. 아, 선생님 추워요.
누가 안 춥다 그랬어.
자, 여기 보시고요. 자, 움직이시면 안 돼요.
자, 어. 조용, 조용. 좋아, 자, 마지막, 마지막. 웃어. 스마일. 오!